그 법관 생활을 이제 삼십일 년째인데, 어, 삼십 년 그 쭉 하면서 느낀 게, 어, 판사로 제일 중요한 신념, 가치관이야, 그러니까 또 가져야 할 자세야, 그래.
아, 예, 예, 예,
그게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첫째가 겸손.
아,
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모든 다 내가 억울하다고 법정에 오는 분들이 하는 사실 이야기가 이 사람 이야기가 다르고 저 사람 이야기가 다 다르고, 결국은 사실은 이 관계, 이런 가운데서 사실관계가 과연 당사자들이 제일 잘할 불구하고 이제 판사가 내려야 할 때 갖는 자세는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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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아, 예, 예.
겸손해야 된다는 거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공평이라는 생각이 됩니다.
아,
이게, 어, 재판이라는 절차 자체가 절차 과정, 과정 중에서 또 다른 상처가 나올 수, 나오, 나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양쪽의 말을 똑같이 다 들어주겠다라는 입장에서 그게 이제 그 양쪽의 입장을 모두 다, 그래서 이제 그게 공, 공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네. 아, 아, 예.
그래서 그것이 이제 법관으로서 제일 어떻게 보면 제, 예, 예, 제일 필요한 것이고, 그 개인적으로 김수환 추기경님을 제일 존경을 하고 있습니다.
공정한 판결, 예, 예.
김수환 추기경님이 가지신 그 의연함과 또 이제 그 사랑에 관해서 직접 소탈하시게 실천하시는 모습, 그 특히 이제 김수환 추기경님께 말씀하시는 게 사랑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칠십 년이 걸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그, 그만큼 사랑한, 제대로 사랑한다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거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방법원 부장판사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한 칠 년 동안 했는데 형사재판만 주로 했습니다. 형사재판만 하면서 괴로운 게 뭐냐면 이게 사실은 이 가령 이제 피고인이 아니라고, 아니라고 피고인이 그렇게 이제 범행을 부인을 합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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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나 증거에 이렇게 보면은 어, 당신이 맞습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고, 그러면 또 당-, 범, 뭐 피고, 저 범행을 한 사람을 부인하는 건 당연하지만 오히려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개지, 소위 말하는 개진의 정이 없기 때문에 더 형이 이제 엄해지고, 그리고 또 피의자가 저 사람이 범인이 틀림없다고 하는데 다른 증거에 보면은 꼭 아닐 수도 있는 거죠.
음, 아, 아, 예, 예. 아, 예. 아,
그러니까 피해자의 눈길을 에서 외면을 하면서 아닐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피-, 그 이제 진짜 범인일지도 일 수 있는 걸 이제 부인 이제 그런 무죄를 선고해야 되고, 그러다 그게 막 쌓이다 보니까 가끔 오싹오싹해질 때가 있습니다.
아, 판사님들이 힘드시겠네요. <laughs> 예. 예.
이게 내 재판이 틀리면 어떡하는, 어떡하나, 진짜 피고인에 대해서는 돌이킬 수 없는 경제적인 또 정신적인 아픔, 가족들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이 들고 하다 보니까, 그래 갑자기 이제 문득, 아, 나도 내가 혹시라도 잘못했으면 어디 가서 벌을 <laughs> 빌어야 되지 않겠는가.
예. 예. <laughs>
그럴 때 마침 우리 서울법조 가톨릭이라고 따로 있는데 그 교리 예비자 교리 그 반을 모집한다는 게 문득 메일로 와서 눈에 띄, 띄었습니다.
아, 예. 가톨릭 법조인. 예.
그게 이천팔 년도였습니다.
아, 이천,
거기서 이제 매주 월요일 날 한 시간 반씩 이제 뭐 저 손희송 주교님이나 또 뭐 이동익 신부님이나 이렇게 이런 분들이 강의를 이렇게 열 번 강의를 하는데 강의 내용이 너무 좋고, 그래서 저는 사실은 왜 우리 강의 지금 뭐 돌이켜 보더라도 수업 이렇게 뭐 제대로 안, 한 번, 한두 번 다 빠진 적이 있는데 이 예비자 교리만큼 한 번도 안 빠지고 열 번을 다 개근을, 개근을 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예. 네. 아유, 아유,
이제 세례를 받게 되고 그 후에는 좀 더 뭐라 그럴까 했던 가톨릭에 대해서 좀 이제 그 뭐 이성적인 측면에 좀 더 책도 한번 보면서 보고 싶고, 그 다음에 확실히 그 기도하고 이런 느낌들이 참 좋았던 것 같고, 그 이제 제가 신앙을 가지면서 어 사랑과 또 이제 겸손, 그 다음에 공평한 판결에 내리려는 더 노력, 그 다음에 이제 생명의 문제까지 좀 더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, 더 어떻게 보면은 계속 고민하고 공부해야 될, 그렇게 이제 아마 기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좋은 그런 숙제를 또 이제 받게 된 것 아닌가, 주님께서 또 다른 은총과 소명을 주신 게 아닌가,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예. 아, 예. 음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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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께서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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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법관의 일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그 돌이켜보면 다 아쉽기도 하고, 돌이켜보면 나름대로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그때 뭐 결론이 혹시라도 달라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때 좀 더 뭔가 이제 그 당사자들의 아픔이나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헤아려서 좀 더 따뜻한, 뭐 지면 지더라도 소송에 이길 수 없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따뜻한 좀 위로의 말을 좀 더 전해주지 못했는가, 못했을까 하는 뭐 그런 아쉬움도 있긴 합니다만, 그 특히 탈북자나 기억이 나는 게 아마 저 소방관, 소방관 혈관 육종암이라고 아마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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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당시 상당히 이제 발병률이 굉장히 희귀한 어, 그런 거였는데, 의학적인 증명에 관해서는 사실은 좀 애매한 면은 있긴 있었습니다.
예.
그러나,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또 법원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그 접근해서 해석하고 파악해줘야 되지 않겠는가, 그런 관점에서 저희들이 당 항소심이지만은 좀 더 추가적인 심리를 통해서 그런 상당관계를 인정할 수 있는 자료를 좀 제출받아 가지고 그런 적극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.
예. 어, 예. 예.
그게 최근에는 기억이 남는 사건이기도 하고.
예.
그 법관으로서 신앙으로서 존경하는 사도법관 김홍섭 법관님의 말씀을 대신하고 싶습니다. 훌륭한 판사가 되기 이전에 또는 그와 동시에 친절하고 성실한 인간이 되고 싶다.